요 개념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요거까지 설명하고 이제 수업 마칠 건데, 자, 제가 여러분들 어떤 회사에 들어갔다고 해봅시다. 이거는 제가 이제 많이 이제 개념 설명하는 건데, 자, 그 회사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 1부터 n까지 출력하는 일이에요. 실제로 뭐 n이 아니라 뭐 n값, 뭐 몇 가지 출력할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10, 뭐 20, 25 등, 25 등 n까지의 값을 제가 출력하는 일을 맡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출력을 하려면, 자, 1부터 n까지 출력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printf 해가지고 여기다가 1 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었죠. 그쵸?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1부터 10까지 출력해달라면 뭐 5까지만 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줬어야 됐단 말이에요. 2, 3, 4, 5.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누군가 저한테 야, 네가 일을 잘하니까 1부터 2000까지 출력을 해달래요. 그러면 자, 아까 같은 방식으로, 지금 같은 방식으로 1부터 2000까지 출력하는 거 편할까요? 굉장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뭐 시간을 들여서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1부터 2000까지 출력하는 거를 매번 해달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힘든데, 너무 빡센데, 너무 나 부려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자, 어떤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하길래 찾아봤더니 그 회사에서 갑자기 일을 잘하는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도움을 청하려고. 아, 혹시 저도 이 똑같은 일을 맡았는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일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딱 그 비웃으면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반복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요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작성해 줄 건데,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자, 여기다가 int i라는 걸 선언을 할 거예요. 자, 요거 여러분들 안 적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적다가 대부분 적으시다가 다 놓치셔가지고 다 까먹으세요. 수업을 제대로 못 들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작성해주면 당연히 i가 이제 1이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1부터 5까지 출력하는 게 목표라고 합시다. 그런데 자, 이런 걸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계속 우리가 이렇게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여전히 i는 뭐 나와요? 1 나와요. 그쵸? 그런데 자, 보세요. 이런 걸 쓸 수 있어요. 이거 중요해요. i는 i 플러스 1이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i에다가 지금 자, 우리가 여기다가 i에다가 1 넣어줬죠. 그쵸? 1 넣어줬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I예요, 1이에요? 1이죠? 그러니까 1 더하기 1은 뭐예요? 2니까 i에다가 2를 넣어준 거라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뭐야, 얘는 왜 오류나.
자, 아, 세미콜론 안 붙였다고? 아, 그쵸. 자, 그러면 자, 요때 i는 뭐가 출력이 될까요, 여러분들? 그쵸. 2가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 더 해볼게요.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해봤자 계속 여기서는 뭐가 출력돼요? 2가 출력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하나 더 쓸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는 i가 지금 뭐예요? 우리가 여기서 10번째에서는 i가 2라는 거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i가 1이에요, 2예요? 2죠? 그러니까 2 플러스 1은 뭐예요? 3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i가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하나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1이 또 증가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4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i를 지금 1씩 증가시켜줬기 때문에 계속 1이 그러니까 5가 이렇게 4부터 5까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자, 1부터 5까지 출력을 할 수 있는데 자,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불편해요. 그쵸? 그러면 자, 요거를 어떻게 할 수 있냐? 참고로 여러분들 요거는 어떻게 줄여 쓸 수 있냐면 요 i 플러스는 1을 요렇게 줄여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지금 완전히 같은 의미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렇게 하면 요거는 i를 몇씩 증가시켜준다는 거예요? 2고 요거는요? 3이에요. 자, 그런데 요 i 플러스는 1을 더 줄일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뭐다? i 뿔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참고로 1씩 증가되는 경우에만 i 뿔뿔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참고로. 자, 2씩 증가한다 하면 요거 못 씁니다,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 2씩 증가한다는 거는 요거 못 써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정말 그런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1. 그러면 자, 여기서 출력하면 뭐 나온다? 1부터 5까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우리가 복사 붙여넣기 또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더 코드를 효율적이 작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반복문이라는 걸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이런 거 할 거예요. 자, 우리의 목표는 이제 1부터 5까지가 아니에요. 반복문을 배웠기 때문에 1000까지를 출력하는 원대한 꿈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i가 1000이라 했을 때, 자, 보세요. printf %d, 자, i 뿔뿔이 할게요. 자, 얘는 뭐랑 같다? i 플러스 1이랑 완전히 같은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해하세요? I 플러스 1. 그리고 얘랑 같은 게 뭐다?
i 플러스는 1. 이거 다 같은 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자, 조건문이잖아요, 지금. 조건문은 요 가로 안에 조건식이 언제만 실행이 된다 했어요? 그죠? 참인 경우에만 실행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실행해보면 지금 뭐 나와요? 1 나와요. 말이 안 되죠? 그죠? 1 나오죠? 당연히 이게 참이니까 이게 실행이 돼요. 근데 자, 보세요. 조건문은 참이면 그 안에 있는 실행문을 실행해주고 바로 끝나요, 프로그램이. 그런데 자, 여기를 뭘로 바꿔줄 수 있냐면 while이라는 걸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while. 자, while이 뭐예요? while은 뭐뭐 할 때 동안 계속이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조건문은 참이면 실행해주고 끝나는 반면에 얘는 쉽게 놔주지 않아요. 자, 얘도 조건문이랑 마찬가지예요. 얘도 조건문이랑 같게 그 안에 있는 조건식이 참이면 요 안에 있는 내용물을 실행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얘는 언제까지 실행되냐면 요 조건식이 거짓, 즉 false가 될 때까지 계속 실행이 됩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1000까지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까 if문은 그냥 딱 1 출력해주고 말았잖아요. 근데 얘는 1000까지 출력을 해줘요. 근데 저는 요거 10으로 잠깐 바꿀게요. 자, 그러면 자, 어떻게 실행이 되는 거냐면, 자, 이거 보세요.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 i를 뭘로 해놨어요? 1로 해놨죠. 그러면 1이 처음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1은 10보다 작거나 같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그러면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1 출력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 만나요? i 플러스는 1 해가지고 i 뿔뿔, 즉 1을 증가를 시켜줬어요. 그러면 조건문 같은 경우였으면 1 출력해주고 그냥 바로 빠져나가는데 얘는 i를 1 증가시켜주고 어떻게 한다? 위로 올라옵니다. 위로 올라와요. 그러면 여기서 i가 뭐가 되는 거예요? 2가 되겠죠? 그러면 2를 보고 2는 10보다 작다. 당연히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그러면 2를 또 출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되는 거예요? 2가 3이 돼요. 그러면 또 올라옵니다. 3이고 실행 실행, 3이고 실행 실행하고 4 실행 실행, 어디까지? 10까지 실행 실행 해줘요. 근데 여기서 10을 출력을 해주고 여기서 10이 뭐가 되는 거예요? 11이 되죠. 11이 돼서 올라왔을 때 여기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거예요. 정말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printf %d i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10까지 출력해준다 했잖아요. 분명 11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출력해볼게요. 보이시나요? 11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10까지 하고 11에서 거짓이기 때문에 빠져나온 거예요. 근데 빠져나왔을 때 제가 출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11이 나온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조건문은 다시 반복문은 언제 언제 이제 꺼진다? 요게 조건식이 거짓이 되기 전까지 계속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구구단이라는 걸 출력을 해볼 건데 제가 여기다가 int 단이라는 걸 써볼게요. int 단이라는 걸 쓰고 8이라는 걸 쓸게요. 그리고 여기를 8 곱하기 1은 8. 근데 자, 보세요. 여전히 이렇게만 하면 당연히 8 몇 번 출력되는 거예요? 요것만? 요것만 10번 출력돼요. 보이죠? 그쵸? 자, 이것만 10번 출력이 되는데 제가 단을 3으로 바꾸던 여전히 뭐 출력돼요? 8단만 출력돼요. 왜요? 우리가 이렇게 써줬기 때문에 8인 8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뭘로 바꿔줄 수 있냐? %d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d. 얘도 %d. 그 다음에 얘는 뭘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단. 단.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출력해봤자 계속 뭐 나와요? 3단만 나와요. 8로 하면 당연히 8단 이렇게 나오겠죠. 8이랑 8. 그런데 자, 이렇게 하면 단이 일단 요 단이라는 게 제가 이거 변수예요, 8이에요. 이거 변수예요, 8이에요? 8이에요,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 변수 아닙니다. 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단이 첫 번째 %d로 이 단이 두 번째 %d에 치환이 돼가지고 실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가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쵸? 1이 나왔으면 좋겠잖아요. 8, 1은 8, 8, 2, 16, 8, 3, 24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얘를 뭘로 바꾼다? %d로 바꾸고 그리고 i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i가 여기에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쵸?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처음에 i는 뭐예요? 1이죠. 두 번째 실행하면 2고 세 번째 실행하면 3이에요. 그쵸? 그런데 실행하면 된다, 안 된다? 그래요. 8 곱하기 10까지 나오는 건 좋아요. 근데 여전히 여기 뒤에는 뭐 나와요? 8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그 두 개가 연산된 결과가 나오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해줄 수 있다? 곱하기 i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1이 증가될 때마다 요 8은 계속 고정이지만 곱해서 연산된 결과가 여기에 착착착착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실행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8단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그런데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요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i는 계속 뭐예요? 1이잖아요. 그런데 i가 계속 1이에요. 그럼 i가 증가돼야 거짓에서 반복문이 빠져나오는데 지금 반복문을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못 빠져나와요. 그러면 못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한루프에 갇힙니다. 지금 이거 바로 껐잖아요. 여러분들이 바로 안 끄고 무한루프 계속 보고 있으면 프로그램 어느 순간 꺼져버려요. 왜냐면 CPU를 굉장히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놔둬버리면 나중에 팍 하고 꺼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무한루프에 안 갇히도록 굉장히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 주셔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간혹 이제 while문 반복문 처음 배우시는 분들 요거 i 뿔뿔 안 붙여가지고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무조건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9단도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뭐다? 바로 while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